한국인의 영어 두통
영어 두통엔 타일러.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강석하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아내가 낮잠을 즐겨 자는데 너무 많이 자면 저녁에 잠을 못 자길래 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든 깨웁니다. 여보, 택배 왔다, 택배. 얼른 나가봐.
어? 택배? 어, 뭐야? 안 왔잖아.
그리고 또 한 번은 여보, 엄마 왔다, 엄마. 우리 엄마.
어? 어? 어머니가 오셨다고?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지. 근데 제가 이러는 걸 보고 초등학생 딸이 이러더군요.
아빠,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지 마. 엄마 화나면 무서워.
딸이 제게 가끔 하는 말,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지 마. Hey 타일러, 이 표현은 진미영으로 뭔가요? 안홍주님이 타일러는 모기에 잘 물리는 체질인가요? 모기 너무 싫어 하셨네요. 철가루들의 영어쌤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여름 최대 적 enemy of summer is mosquito.
<laughs> Yeah, no one likes mosquitoes.
Yeah, everyone hates mosquito.
Yes, they do.
타일러도 모기 뭐 좋아하진 않을 테고, 근데 모기에 물리는 편이 어때요?
네, 그렇죠. 네. 한국에서 조금 덜 물리는 편인 것 같긴 한데 <laughs> 모르겠는데 근데 소리에 민감하니까 못 자겠는 거죠.
왜죠? 왜?
네.
근데 타일러 한국 모기랑 미국 모기 좀 다르긴 달라요?
네. 잘 모르겠네요. 아마 다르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laughs> 그렇대요.
일단 뭐.
심지어 뭐 런던의 지하철에서만 서식하고 있는 모기종이 있대요.
오, <laughs> 그렇군요.
네.
어쨌든 뭐 다 똑같진 않겠죠, 그죠?
<laughs> 네.
예. 자, 오늘 표현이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지 마. 이거를 일단 영어로 바꿔 볼 텐데 바로 그대로 한번 그냥 바꿔볼게요.
네.
Do not touch lion's nose hair when he sleep.
네. 네. 전달은 돼요.
일단 전달을 했죠. 일단 이렇게 하면 뭐 native speaker는 알아는 듣겠죠.
<laughs> 네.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지 말라고.
얼마나 멍청해야 사자의 코털을 뽑으려고 하겠어요. <laughs> 영어로 그렇게 들려요.
그죠? 그렇죠. 아.
<laughs> 왜 되게 사실적이니까.
그럼 이건 어때요? Stop bothering when lions sleep. Lion이 잘 때는 괴롭히지 마.
이건 조금 더, 예. 그렇죠. 예.
Stop bothering when lions sleep 또 안 된다는 거죠.
뭐 하셔도 되긴 하는데 우리가 안 쓰는 표현이긴 하죠.
사자로 갈까요? 아니면 엄마로 갈까요? 아니면 어떤 사물로 갈까요? 사람으로 갈까요?
그냥 엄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냥 사람에 대해서.
Do not try to wake her up when she sleep.
예. 아, 이런 느낌이에요. 예, 예.
그런 느낌을
근데 깨우지 말라에 같은 뜻을 전달하는데 반대로 표현을 하는 거. 부정형이 아닌 긍정형으로.
그러면 그거는 타일러가 해줄까요?
아, 그럴까요? Let her sleep or she'll get cranky.
아, one more time, please.
Let her sleep or she'll get cranky.
자, 좀 새로운 표현이 나왔는데요. Let her sleep or she'll get cranky까지 나왔습니다.
네네.
자, 이게 무슨 뜻인지 하나씩 하나씩 보죠.
일단은 let her sleep는 자기 냅두세요 라는, 예, 그렇죠.
Let her sleep. Let it snow. 눈 내리게 해주세요 것처럼 let her sleep.
네네네네.
그녀를 자게 내버려 주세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깨우지 말라는 말을 자게 내버려 두세요 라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let her sleep.
네, let her sleep or 안 그러면 예, she'll get cranky.
안 그러면
예, to get cranky.
cranky.
그러면 여기 to get 어떤 상태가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상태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말은 cranky예요. cranky는 <laughs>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약간 고약해지는 거. 심술맞게 고약해지고 짜증내는 거.
그러니까 만사에 짜증내는 아주 그냥 도화선이 완전히 짧아져 있고 일촉즉발인 건드리면 안 되는 존재.
hysterical하게 막 버리고.
예, cranky.
도화선의 일촉즉발.
항상 이렇게 조금만 건드리면 팍 폭발해 버리는, 예, 폭발 직전에 그런 약간 예민한 상태.
폭발 직전. 타일러 그때 말했던 그 stop bothering 위에 irritating.
그렇죠. Irritate, 모든 게 다 irritating하게 느껴지는 상태. 예.
어허, 그 정도. 그렇죠. 그러니까 let her sleep. 잠자게 내버려두세요. or 안 그러면 she'll get cranky. 그녀는 폭발할 거예요.
네네네네.
She'll get cranky, cranky.
네.
아, cranky라는 뜻을 잘 알아두면 되겠네요.
네네, 맞아요.
실제로 회화체에서도 많이 쓰는 거예요?
네네. Why are you so cranky today? 막 이렇게 하면서 <laughs> 예, 네.
아, why you're 아, 누가 하냐면 너 why are you so cranky 해도 돼요?
해도 돼요. 네, 네네. 네.
오, 그렇게 cranky, cranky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강석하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